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안녕하세요, 보플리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고 감사한 아침이에요. 새벽 기상을 한 지 벌써 한 달이 다 돼가죠. 저는 지난 한 달 동안 아침에 눈을 뜨고 책을 읽는 습관을 얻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일찍 자게 되고 저녁 음주를 멀리하게 됐어요. 덕분에 야식을 좀 줄였는데요. 아, 근데도 몸무게의 변화는 일도 없네요. 제가 정말 움직이지 않고 살고 있나 봐요. 그래서 삼월에는 좀 더 움직임을 늘려볼까 하는데, 아, 요즘에는 밖에 나가서 걷기에는 좀 적당하지 않은 날들이라서 방에서 할 수 있는 홈트를 뭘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아침 운동 영상을 올리는 날이 오게 될까요? <laughs> 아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제 영상을 보시거나 부지런하신 분들은 벌써 깨달음을 얻으셨겠지만 저는 지난 한 달 동안 아침에 일찍 일어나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가장 크게 깨달은 것이 하나 있어요. 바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찍 일어나서 만들어낸 그 시간에 뭘 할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긴 했는데 별로 달라진 건 모르겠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유튜브 좀 보고 책 좀 보다가 다시 너무 졸음이 쏟아져서 침대로 기어 들어가게 된 그런 분은 혹시 안 계신가요? 솔직히 저는 몇 번 그랬거든요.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앉아서 책을 읽다 보면 너무 졸린 거예요. 그래서 다시 또 졸다가 일어나고 몇 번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앞으로의 한 달을 더욱더 충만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책 들고 왔어요. 짠! 아침형 인간의 바이블이죠. 미라클 모닝 들고 왔습니다. 미라클 모닝을 쓴 할 엘로드는 두 번이나 바닥을 치고 일어난 사람이에요. 첫 번째 바닥은 스무 살 때였는데요. 음주운전을 하던 대형 트럭하고 정면 충돌을 했어요. 그래서 의학적으로 육 분 동안 사망해 있었고 열한 군데 골절을 입고 영구적인 뇌 손상을 받고 다시는 걸을 수 없다는 말까지 들었어요. 두 번째 바닥은 교통사고를 이겨내고 영업을 굉장히 잘해서 회사에서 정말 승승장구하고 베스트셀러를 내고 아, 이제는 일이 좀 잘 풀리려나 보다 했는데 다시 바닥으로 추락한 거예요. 집을 구입하고 결혼을 계획하고 출산을 기다리고 그러던 상황이었는데 완전히 빚더미에 앉았죠. 대출 이자는 불어나고 우울증에 걸리고 그런 상황이 두 번째 바닥이었어요. 보통 사람들은 첫 번째 바닥을 쳤을 때가 정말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완전히 죽었다 살아나는 경험이잖아요. 앞으로 걸을 수 있을지, 아니면 뇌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지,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그런데 할 엘로드는 두 번째 바닥이 더 힘들었다고 말해요. 왜냐하면 첫 번째 바닥을 쳤을 때는 사람들이 곁에 있었다는 거죠. 의사도 간호사도 친구들도 또 가족들도 동료들도 병원에 와서 자신의 안부를 묻고 내가 다시 회복할 때까지 옆에 많은 사람들이 그 과정을 지켜봐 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바닥을 쳤을 때는 완전하게 혼자였다는 거죠. 아무도 옆에 없고 아무도 자기를 딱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더 힘들고 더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경제적으로 완전히 무너져서 매일 자살을 생각했을 정도였다고 해요. 자기가 처한 경제적인 위기를 헤쳐나갈 어떤 방법도 생각나지 않고 이 고통을 끝낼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단 하루의 아침이 이 모든 걸 바꿔놓습니다. 그 아침을 할 엘로드는 미라클 모닝이라고 불러요. 그 아침으로부터 시작한 변화로 자신의 전 인생이 달라진 거죠. 할 엘로드는 매일 어떻게 일어나고 매일 어떻게 아침을 보내는지가 성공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고 말해요. 아침에 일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내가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내 인생이 변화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아침을 기적으로 만드는 방법 궁금하시죠? 저는 오늘부터 삼 일 동안 미라클 모닝 특집을 해보려고 합니다. 미라클 모닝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이 책을 통해서 하나하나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면서 우리의 기적 같은 하루가 만들어내는 기적 같은 삶을 꿈꿔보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하루를 바꾸는 기적, 아침 육 분이면 충분하다. 미라클 모닝, 할 엘로드 지음, 김현수 옮김, 한빛비즈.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범한 삶을 받아들이고 삶이 그들에게 주는 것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일 뿐이다. 심지어 사업처럼 어느 한 방면에서 크게 성공한 사람도 건강이나 인간관계 같은 다른 방면에서는 평범함에 안주하려는 경향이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다고 해서 당신까지 원하는 것보다 못한 상태에 적당히 안주해야 한다는 법은 없다. 당신은 삶의 모든 부분에서 동시에 눈부신 성공을 거두는 몇 안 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행복, 건강, 돈, 자유, 성공, 사랑. 정말 이 모두를 가질 수 있다.
만약 삶의 성공, 만족, 성취 정도를 영부터 십까지 등급을 매긴다면 우린 모두 십 등급을 원할 것이다. 그렇지 않은가? 당신이 곧 깨닫게 될 사실은 십 등급의 성공을 성취하는 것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간단하다는 것이다. 삶의 모든 부분에서 십 등급 성공을 창조하고 이끌어내고 성취하고 유지하는 십 등급 사람이 되기 위해 매일 목적의식을 가지고 시간을 투자하면 된다. 매일 어떻게 일어나고 어떻게 아침을 보내는지가 성공의 등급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 집중력 있고 생산적이고 성공적인 아침은 집중력 있고 생산적이고 성공적인 날들을 만들어낸다. 그저 아침에 일어나는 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 나의 삶을 바꾼 그날 아침. 단 하루의 아침으로 모든 게 달라졌다. 몇 주간 그래왔듯 그날도 우울한 마음으로 눈을 떴다. 하지만 그날 아침 나는 안 하던 것을 했다. 친구의 충고를 받아들여 머리를 맑게 해보려고 밖으로 나가 달리기 시작했다. 확실히 해둘 것은 나는 원래 달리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다. 사실 달리기를 위한 달리기는 내가 경멸하는 몇 안 되는 행동 중 하나였다. 그러나 내 친구 존 버고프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버거운 일이 생겼을 때 공기를 가르며 달리면 머리도 맑아지고 마음도 가벼워져서 문제의 해결책을 생각해내는데 무척 도움이 된다고 했다. 나는 존에게 말했다. 나 달리는 거 정말 싫어해. 존은 주저하지 않고 말했다. 뭐가 더 싫어? 달리는 거 아니면 지금 상황? 나는 절박했다. 더는 잃을 것도 없었다. 그래서 달리기로 결심했다. 그날 아침 나는 농구화의 끈을 단단히 묶고 뭔가 긍정적인 것을 들을 생각으로 엠피쓰리를 집어들고 곧 은행 소유로 넘어갈 우리 집의 현관문을 나섰다. 그날 달릴 때만 해도 나는 결코 상상도 못했다. 그 순간이 바로 나의 인생을 즉각적으로 송두리째 바꿔줄 아주 강력하고 심오한 돌파구를 만나기 직전이었다. 짐 론의 자기계발 오디오를 듣는데 분명 예전에 여러 번 들었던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이야기가 들렸다. 계속 반복해서 듣고 또 들어도 제대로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마침내 그것이 확 와닿았다. 그날 아침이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딱 적합한 정신 상태가 갖춰진 순간이었다. 나는 적합한, 즉 아주 절박한 정신 상태였고 그것을 제대로 이해했다. 짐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성공의 정도가 자기계발의 정도를 넘어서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왜냐하면 성공이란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었느냐에 따라 따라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달리기를 멈췄다. 이 하나의 철학이 나의 인생 전체를 바꿀 예정이었다. 밑도 끝도 없이 그 말이 내게 와서 꽂혔다. 마치 현실이 해일처럼 덮쳐오는 것 같았다. 나는 내가 원하는 만큼의 성공을 끌어오고 창조하고 유지할 수 있는 사람으로 스스로를 개발하고 발전시키지 않았다는 사실을 직시하게 됐다. 나는 십 등급의 성공을 원했지만 나의 자기개발의 등급은 이 정도? 더 괜찮은 날은 아마도 삼이나 사 정도였다. 이것이 우리 모두의 문제임을 깨달았다. 건강, 행복, 경제, 인간관계, 경력 등 삶의 모든 방면에서 우리는 십 등급의 성공을 원한다. 그러나 지식, 경험, 마음가짐, 신념, 어느 면에서든 자기개발의 정도가 십 등급에 미치지 못한다면 삶은 언제나 고달플 수밖에 없다. 시간을 찾아라. 내 문제들의 해결책은 자기개발을 내 일상의 최우선 과제로 삼는 것임을 알았다. 그것이 바로 내가 원하는 만큼의 성공을 끌어당기고 창조하고 유지하는 사람이 되는데 내가 놓치고 있던 부분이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 바쁘다. 뭘 하느라 그렇게 바쁠까? 행복해지기 위해 애쓰느라 너무 바쁘다. 나는 다이어리를 붙잡고 소파에 앉아 매일 자기 개발을 할 시간을 찾기로, 만들기로 했다. 나는 나의 옵션을 살폈다. 저녁? 오후? 하루 중 언제라도 여분의 시간을 낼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여분의 시간은 도저히 찾을 수 없고 하루는 우리 손에서 빠져나가 버리곤 한다. 아침에 시간을 내는 걸 고려해보게 되었지만 나는 그 생각에 저항했다. 내가 아침형 인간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엄청나게 완곡한 표현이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을 끔찍이 싫어했고 특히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은 달리기만큼이나 싫었다. 하지만 생각하면 할수록 아침이 적당한 이유들이 떠올랐다. 하지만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어쩔 수 없이 침대에서 몸을 끌어내는 것만으로도 벅찼던 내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난다는 생각 자체가 거의 불가능한 일 같았다. 좌절감과 패배감에 다이어리를 접고 이런 생각 자체를 접으려는데 머릿속에서 이런 목소리가 들려왔다. 삶이 달라지길 원해? 그럼 먼저 뭔가 다른 것을 기꺼이 해. 그 말이 맞다는 건 알았지만 그렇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갑자기 쉬워지진 않았다. 변화를 만들어내겠다는 신념으로 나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라는 나를 제한하던 평생의 신조를 극복하기로 결심하고 스케줄표에 적어 넣었다. 다음 날 아침 나의 첫 번째 미라클 모닝을 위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겠노라고.
기적의 육 분. 진정으로 원하는 성공과 행복을 창조할 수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는 데는 더도 덜도 말고 육 분의 투자면 충분하다. 아무리 시간에 쫓길 때라도 말이다. 이 육 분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리고 삶을 얼마나 변화시키는지 깨닫게 되면 당신은 정말 기분 좋은 놀라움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기적의 일 분. 고요히 평화롭게 그리고 천천히 깊이 호흡하며 앉아있다. 그 순간을 음미하는 감사의 인사를 할 수도 있고 기적의 여정을 인도해달라는 기도를 드릴 수도 있겠다. 어쩌면 명상을 택할 수도 있다. 침묵 속에 앉은 당신은 지금 그 순간에 충실해야 한다. 마음을 차분히 하고 몸을 이완하고 모든 스트레스가 녹아 없어지도록 한다. 그렇게 평화와 목적과 방향에 대한 감각을 발전시킨다. 기적의 이 분. 나의 무한한 가능성과 우선 과제들을 상기시켜주는 다짐과 확신의 말을 꺼내들고 처음부터 끝까지 큰 소리로 읽는다. 내가 가진 진정한 능력을 상기시켜주는 글을 읽으면 자신감이 생긴다. 노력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고 목적과 목표가 무엇인지 살펴보는 동안 진정 원하는 삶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행동들을 실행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긴다. 그 삶은 당신이 누릴 자격이 있는 삶이며 이제는 그 삶이 가능하다는 것을 당신도 잘 알고 있다. 기적의 삼 분. 눈을 감거나 비전보드를 보며 눈에 보이는 듯 생생하게 성과를 그려본다. 상상의 대상에 목표에 도달했을 때의 모습과 느낌을 포함시킨다. 완벽하게 돌아가는 하루, 일을 즐기고 있는 모습, 가족 혹은 중요한 사람과 미소 짓고 웃는 모습, 그날 성취하고자 했던 모든 것들을 쉽게 성취하는 모습을 그려본다. 그 모습이 어떨지 그려보고 어떤 느낌일지 상상하며 그것이 불러올 기쁨을 경험한다. 기적의 사 분. 감사함을 느끼는 대상, 자랑스러운 기억, 노력해서 얻어낸 결과들을 일기장에 적어보는데 일 분을 쓴다. 그러는 사이 당신은 더 강해지고 더 많은 영감을 받으며 더 자신감 있는 사람이 된다.
기적의 오 분. 이제 자기계발서를 한 권 뽑아들고 한쪽이나 두 쪽을 읽는데 기적과 같은 일 분을 투자한다. 당신의 하루에 적용할 수 있고 나아가 일이나 인간관계의 성과들을 개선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배운다. 더 잘 생각하고 더 잘 느끼고 더 잘 사는 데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교훈을 발견한다. 기적의 육 분. 마지막 일 분은 일어서서 몸을 움직이는 데 쓴다. 제자리 뛰기를 해도 좋고 팔 벌려 뛰기를 해도 좋다. 팔굽혀펴기나 윗몸 일으키기도 괜찮다. 핵심은 심장 박동을 올리고 에너지를 활성화해서 정신을 깨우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있다. 저는 아침 십 분 독서를 하면서 아침 십 분이 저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할 엘로드는 십 분도 필요 없다고 말하죠. 딱 육 분이면 기적과 같은 아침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 책 미라클 모닝에는 뒷부분에 실전을 독려하고 질문을 하고 또 답을 적는 요런 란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미라클 모닝 체크리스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아침형 인간으로 거듭나겠다 이런 결심을 하신 분이라면 한 권 꼭 옆에 끼고 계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최근에 아침형 인간을 실천하면서 집에 있는 관련 책들, 자기계발서들을 다 찾아봤는데요. 이 책만큼 도움이 되는 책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미라클 모닝으로 스페셜 영상 시리즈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미라클 모닝이 말하는 평범함을 넘어서서 특별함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laughs> 오늘도 살아있어서 감사한 하루 되시길 바라요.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